안녕하세요, 유정이에요. 오늘은 완전 상큼한 라네즈의 화이트닝 제품을 광고 촬영하러 왔어요. 두근두근하네요. 짠! 이 아이가 바로 화이트 듀 샤베트 크림, 그리고 이 아이는 비타캡슐 슬리핑 마스크. 전 촬영 전에 화이트 듀 샤베트 크림을 먼저 만나봤는데요. 샤베트같이 시원하고 촉촉한 크림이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줘요. 그리고 수분 가득한 화이트닝 성분이 피부를 환하게. 보세요. 이렇게 눈부시고 환하게 빛나는 제 피부. 제 인생템 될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이게 바로 비타캡슐 슬리핑 마스크예요. 애플이 부럽지 않은 곤돌이의 엉덩이가 매력적이죠? 비타민C가 꽉 찬 이 파우더를 화이트닝 슬리핑 마스크에 쓱쓱 섞어주고 자기 전에 발라주세요. 완전 재밌죠? 귀여운 비타캡슐 슬리핑 마스크가 자는 동안 밝고 투명해진 피부로 만들어줄 거예요. 하루 종일 촉촉하고 환하게 빛나는 유정이만의 비밀.